안녕하세요, 희원이야.
안녕하세요, 순종입니다.
자, 오늘은 <laughs> 또 순정이가 맛만 보고 콜라 뭔지 다 맞출 수 있다 해서 제가 이렇게 콜라 세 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자, 먼저 펩시, 그리고 코카콜라 제로, 마지막으로 이렇게 코카콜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순정이 할 수 있지?
당연하지. 콜라 먹이면 이십삼 년이다. 니 다 맞추면 그거 알지? 밥 사기로 한 거.
당연하지. 난 밥 무조건 삽니다.
어.
밥 사는 것도 인증해드릴게요.
오케이.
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? 자, 눈 한번 가려봐봐.
오케이, 마스크로.
자, 그러면 자, 첫 번째 콜라부터
아, 앞에 진짜 안 보입니다.
자, 첫 번째 콜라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야, 이거 씨발, 이거 탄산 소리만 들어도 펩시네, 이거. 맞지?
어, 잘 모르겠는데.
맞는 것 같은데. 빨리 줘봐라.
자, 딱 맛만 봐야 합니다.
어. <coughs> 펩시다, 이거. 펩시 맞지?
그럼 이제 다음 콜라. 또 알려드리면 재미없으니까.
오케이.
음. 자, 다음 콜라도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야, 이거 탄산 많은 거 보니까 코카콜라 아니면 코카콜라 제로인데.
자,
코카콜라, 코카콜라일 것 같아.
바로 따라드릴게요.
어딘데?
자,
코카콜라. 어, 코카콜라. 무조건 맞다.
마지막 콜라 한번 먹어보고
오케이. <laughs> 씨발, 누가 봐도 제로네, 이거.
따라드릴게요.
오케이. 확실히 덜 달다. 제로라 그러면.
어, 그러면 펩시, 코카콜라, 코카콜라 제로 이렇게.
코카콜라 제로다, 이거. 무조건. 펩시, 코카콜라, 코카콜라 제로.
와, 봤습니까?
다 맞았나? 진짜로?
와, 이거, 이거 맞췄다고?
진짜로 다 맞았나?
<clears throat> 어, 니 어떻게 맞췄는데? 보이나?
어?
오씨.
아니, 그 씨발, 코코, 피부 까만 거 안 보이나?
네.
콜라 많이 마셔서 까만 거다, 이게.
와, 역시 콜라 짬밥 이십삼 년.
아, 콜라만 먹었으면 몸 좀 좋았을 텐데, 맞지?
아.
<laughs> 콜라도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 냄새로, 냄새로 다 맞추겠다.
그러면 냄새를 맞추면 밥 한 번 더? 두 번?
아, 아!
대신에 못 맞추면 없어지는 거.
아, 두 번 말고, 저번에 더파티 프리미엄 갔다, 이거.
뭐.
더파티 프리미엄 한 번으로 하자.
가-, 같지?
온천장, 온천장에 더파티 프리미엄.
아, 진짜로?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진짜 딱, 어, 한 번 기회 가지고 코로 냄새 맞추면 진짜 사주기.
그, 사만, 사만 원인 거 알지? 어.
대신에 실패하면 끝.
아, 그냥 코로 냄새를 맡아서 맞추면 된다고?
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눈 가려 먹어.
눈, 눈 가리고?
어.
냄새 맡아야 되잖아.
오케이. 자, 이제 내가 이제 딱 냄새 딱 맡, 맡으면 된다.
응.
자. 뭔지 알겠나?
아! 씨발놈아!
이 새끼야. 자, 지금 순총이가 지금 씻고 있는데 또 제가 한번 이 콜라 콜라로 샤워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총이 씻고 있나? 등목 한번 해봐, 등목. 어. 바구니 구해왔지?
어, 등목 빼도.
엎드려 와봐.
엎드려 있으라고?
어. 어. 보고 갈게.
아! 씨발, 이거 왜 꺼? 탄산이 나오는데.
그러니까 유신아.
씨발.
성공!